청춘을 이곳에서 불태우고 있는 애국 유튜버 자유의 파도 이승희 청년 동지님 모셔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애국국민 여러분! 얼마 전 안경을 쓰시고 병원에서 진료를 받고 나오시는 박근혜 대통령님의 사진을 보았습니다. 탁구, 테니스, 물구나무 서기 등 에너지 넘치고 활기 넘치는 박근혜 대통령님의 모습만 있는 저에겐 너무나도 안타깝고 고통스러운 사진이었습니다. 도대체 얼마나 더 이러한 고통을 감내해야 됩니까? 도대체 얼마나 더 저 좌익들의 만행을 지켜봐야 합니까? 저는 정말 참을 수가 없습니다. 저는 이 자리에서 이 마이크 잡고 울분만 토하는 제 자신이 너무나도 밉습니다. 여러분도 그렇지 않습니까? 박근혜 대통령님 구금일수가 전두환 노태우 대통령을 넘어 최장이라고 합니다. 박근혜 대통령님 정말로 강인하신 분인 거 잘 압니다. 하지만 너무나도 나이도 이제 많으시고 여성분이신데 정말 추우면 너무 춥고 더우면 너무 더운 감옥에서 칠백칠십 일을 넘는다는 게 말이 됩니까? 하, 하지만 무엇보다도 죄 없는 대통령, 무엇보다도 감히 박정희 대통령님 따님을 저 개 돼지들로부터 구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한 여성단체가 뉴욕 타임스퀘어에 박근혜 대통령 실루엣 광고를 했답니다. Release the True라는 문구로 광고를 했습니다. 저는 그 단체를 잘 모릅니다. 뭐 뱀이다, 남성 혐오다, 뚱뚱하다, 잘 모릅니다. 다 필요 없습니다. 저기 저 박근혜 대통령 덕분에 배지 달고 꺼드럭거리고 잘 먹고 잘 사는 것들보다 훨씬 낫지 않습니까? 박근혜 대통령님의 비읍자도 못 꺼내는 저 비겁한 자들이 웃고 떠드는 모습을 저는 절대 용서할 수가 없습니다. 옥중투쟁을 하시느라 이 년이 넘는 동안 고생은 고생대로 하시고 고초를 다 하시고 있는데 레드 카펫 깔고 춤이나 추고 노래나 부르고 야유에 놀러온 듯한 저들, 표를 구하러 온 저들 용서가 되십니까? 이제 우리는 더 이상 법치에 기대면 안 됩니다. 법치는 이천십칠 년 삼월 십일 날 다 죽었습니다.
아직도 이 땅에 법이 있다고 믿으십니까? 법 없이 죄 없는 애국 인사들을 다 감옥에 가두고 법 없이 죄 없는 대통령을 끌어내렸습니다. 우리는 이제 유엔, 백악관, 국무부, 자유우방 국가 등 세계 곳곳에 알려야 됩니다. 저 좌익들의 추악한 만행을 세계 곳곳에 알려서 그들과 함께 투쟁해야 됩니다. 맞습니까? 일제 때 이승만 대통령이 미국의 코델 헐 국무장관에게 승인과 무기지원을 요청했습니다. 그러자 그 코델 헐 장관이 자신들의 자유를 위해서 싸우지 않는 민족은 미국의 도움을 받을 자격이 없다라고 하면서 거절했습니다. 육이오 때 학도병까지 나서서 피를 흘리면서 자유국가를 지키려고 하자 인류 역사상 최초로 유엔 열여섯 개국이 참가하여 우리와 함께 피를 흘리면서 싸웠습니다. 우리는 지금도 피와 땀을 흘리면서 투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역사의 세계 속에서 진실과 정의, 자유를 위해서 싸우고 있다는 것이 역사에 기록될 것입니다. 맞습니까? 국부 이승만 대통령께서 그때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신들의 자유를 위해서 싸우는 자들이 우리 민족임을 알리자! 저 우방 국가들이 모두 와서 이렇게 같이 피를 흘리고 있는데 스스로 도울 만한 민족임을 스스로 증명하자! 이렇게 오셨, 하셨습니다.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 스스로 도울 만한 가치, 스스로 도울 만한 가치가 있는 민족임을 증명하자! 중단 없는, 중단하는 자는 승리하지 못한다. 전진하자! 결사의 각오로 역사 앞에, 태극기 깃발 앞에 당당히 투쟁하자! 감사합니다.